조은수 아버님, 전영수.
토목인의 다짐. 우리 토목인은 인류의 번영과 인간의 삶을 윤택하게 하며 미래 사회의 안녕을 실현하는 주체로서의 긍지와 사명감을 가지고 다음과 같이 다짐한다.
오늘 함께 이 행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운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회장님. 회장님께서는 단하의 좌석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노형욱 장관께서 해 주시겠습니다. 노형욱 장관님을 단상 위로 모시겠습니다. 학회장님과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이랑 한 팀에서 뭐 구획 하나 정해서 거기 번호 일단 옮겨주는 체크하고 일, 이 학년도 여기 번호 다 체크하고.
아, 여러분이 선택한 이 토목공학은 아마 여러분들이 이제 인생을 걸고 그리고 커리어를 가지고 갈, 아, 제가 보기에 많은 공학 분야 중에서 굉장히 지속 가능하고 또 여러분들이 승부를 걸어볼 만한 굉장히 좋은 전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또 그런 마음을 가지고 또 오늘 이 자리에 왔다고 다시 한번 어, 토목의 날 행사야 이렇게 대학생위원회에서 자체적으로 준비한 본행사에 많이들 참석해 주신 여러분 정말로 환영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생각을 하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이 회 토목골든벨 일, 이 학년부 진행을 맡게 된 대한토목학회 대학생위원회 김소미
이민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정답을 들어주세요.
오, 칠판을 굉장히 열심히 흔들어 주셔서 제가 다 뿌듯하네요.
네, 정답은 평균 해수면입니다. 정답을 맞히지 못한 분들은 뒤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빈자리가 많이 보이는데요. 이쯤에서 패자부활전 안 할 수 없겠죠?
네, 뒤에 계시는 탈락자분들은 앞으로 나와서 본인이 앉았던 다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생존자분들은 정답 효과음 때 생존자라고 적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뮤직 큐. 안녕하세요. 제이 회 토목 골든벨 삼, 사 학년부 진행을 맡게 된 대한토목학회 대학생위원회 노형석.
류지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바쁘신 와중에도 귀한 시간 내시어 오늘 행사에 참석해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또한 미래 토목인들을 위하여 이런 귀한 자리를 만들어주신 대한토목학회 김철영 회장님께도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정답은 어, 탄성계수입니다. 정답 삼 번입니다.
네, 그럼 빠르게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듀스였습니다.
어, 혹시 정답 맞추신 분? 네, 저희, 저희 최후의 일 인이 탄생을 했습니다.
한 분이신가요? 네. 제이 회 골든벨 최후의 일 인이 결정되었습니다. 자, 우승자는 바로 건국대학교의 박수빈 학우였는데요. 축하드립니다.
하여튼 오늘 여러분들 저 추-, 수상자 축하하고 또 수상하지 못한 여러분들도 참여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자리 만들 테니까 열심히 참석해 주시고요. 어, 오늘 이 행사 준비한 우리 저 대학생위원회 우리 박재영 우리 위원장이랑 나머지 임원들 준비하시는 분들 수고 많았습니다. 박수 한번 다 같이. 어, 수고들 하셨습니다.
네, 다음으로
제발 제발 제발.
사십일 번. 사십일 번 계신가요?
칠십육 번, 칠십육 번.
진짜 못생기죠.